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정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숨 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해요. 세상이 끊임없이 말하죠. 더 노력해야 한다고, 더 잘해야 한다고. 하지만 가끔은 그 모든 목소리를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흠이 있어도 느리게 걸어도 괜찮습니다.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않아도 당신의 존재는 이미 소중합니다. 그저 존재하고 있다는 것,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일이에요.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추고 조용히 자신에게 말해주세요. 그래도 괜찮아. 나는 오늘도 잘 살아냈어. 오늘 하루 당신은 충분히 잘해왔습니다. 그러니 지금은 마음껏 쉬어도 돼요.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니까요.